어균 선생의 어떤 글을 보면 마음이 소금밭인데 도서관에 갔다, 뭐 그런 글이 있다고 한다. 비평가 이명원 선생의 서평집 제목을 그 글에서 떠왔다고 그렇게 기억하고는 있는데 오래전이라 정확하진 않으니까 궁금하다면 찾아보면 될 일이다. 쓰라린 상처에 소금까지 뿌려지는 것 같은 마음일 때 옛사람은 도서관에 갔다고 한다. 내가 그런 경지에 도달하기란 사실상 요원한 일이고 오늘 읽을 시의 제목처럼 겨우 시정잡배 축에 속할까 싶은 나는 할 일 없이 멍 때리거나 그것도 싫증이 나면 쓰잘데없는 시집을 뒤적인다. 마음이 소금밭 같을 때 생각나는 시, 소주를 한 잔 걸치고 스스로에게 읽어주고 싶은 시, 그나마 이런 시라도 몇 편 만났다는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라고 해두자. 다들 마음이 개차반 같을 때 읽어볼 수 있는 시와 만나기를 바라며 한번 읽어본다. 시정잡배의 사랑. 시정잡배에겐 분노가 많으니 용서도 많다. 서늘한 바위 절벽에 매달려 있는 빨갛게 녹슨 철제 계단 같은 놈들. 제대로 매달리지도 끊어져 떨어지지도 못하는 그런 사랑이나 하는 놈들. 사연 많은 놈들은 또 왜들 그런지. 소주 몇 병에 비오는 날 육교 밑에 주저앉는 놈들. 그렁그렁한 눈물 한번 비추고 돌아서서 침 뱉는 놈들. 그러고도 실실 웃을 수 있는 놈들. 그들만의 깨달음이 있다. 시정잡배의 깨달음. 술국 먹다 말고 울컥 누구의 얼굴이 떠오른다. 가물가물하지만 무지 아팠다. 죽을 만큼 아팠다. 그 술국에 눈물 한 방울 떨어뜨리고 또 웃는다.
잊어버리는 건 쉽지만 다시 떠오르는 건 막을 수가 없다. 그게 시정잡배의 사랑이다. 마지막으로 18번 딱 한 번만 부르고 죽자. 들어본 것처럼 정성 오지게 떠는 뭐 그런 시다. 당신들의 18번은 어떤 노래인가? 이 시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마지막 년 18번 한 번만 부르고 죽자 뭐 거기다. 죽기 전에 자신의 18번을 부르고 죽을 수 있는 것도 보기에 따라 행운이라면 큰 행운이다. 아니면 불러줄 누군가를 만들어 두는 건 어떨까? 이 시는 계간지에 먼저 발표되고 시집으로 묶일 때 몇몇 부분 수정되었다. 빠진 문장도 있고 순서가 살짝 바뀐 부분도 있다. 뭐가 바뀌었는지 궁금하다면 구글링만 조금 해보면 금방 찾을 수 있다. 정보는 시집에 실린 것이 맞지만 계간지 버전이 살짝 더 나은 부분도 있지 않나 하는 게 내 생각이다. 어쨌든 하얀 김이 피어오르는 술국을 앞에 두고 낮술이라도 했으면 하는 그런 시를 소개해 보았다.